와우.
대박. 이렇게 먹는구나. 나 이런 거 처음이야. 먹어봤어?
아니.
상에 붙는 거?
와우. 파스타부터 먹어보자.
파스타?
응.
뭐부터?
누룽지 파스타랑 로제 파스타.
꽃게 로제 파스타.
미쳤다, 근데 진짜 비주얼.
미쳤다.
웬일이야, 웬일이야.
뭐부터 먹지?
소스가 너무 궁금하다. 어떤 맛일지.
잘 먹겠습니다.
여기랑. 음.
뭐지 이거?
약간 못 먹어본 파스타 맛이야, 근데.
음.
음. 야, 맛있다.
내가 누룽지를 지금 이렇게 으깨놨어.
어.
먹어봐.
음.
음.
약간 해물라면에
오, 라면, 라면. 해물라면.
누룽지 있잖아, 집에서.
맞아, 맞아.
누룽지 말아 딱 그 맛이야, 그지 않아?
맞아.
네.
약간 짬뽕 같기도 하고.
어.
그치?
약간 짬뽕 느낌도 나.
응.
나는 이 국물에 면도 잘 어울리는데 이 밥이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맞지?
음. 누룽지가 진짜 신의 한 수다. 약간 설렌다. 비주얼 설렌다. 아,
네, 비어있는 게딱지입니다.
데코용.
데코요.
또 원래 눈으로 먹는 거니까.
우와, 근데 진짜 실하다.
아, 근데 게를 한 마리를 통째로 지금 얘가 데코뿐만 아니라 여기 들어있네.
내용이. 여기 안에, 아.
이거를 싹 묻혀가지고.
좋은 생각이다. 나도. 장난 아니지? 장난 아니지? 면을 먹어보자. 음.
맛있어.
여기가 약간 파스타 전문집처럼 파스타가 왜 이렇게 잘 익고 맛있어, 면이?
응. 사실 이게 지금 메인이 아니잖아, 우리가 먹는 게. 사실 큰 기대 안 했거든?
그러니까. 나도.
그냥 이거 먹으러도 와도 괜찮겠는데. 나 음악 깔아줘, 이거 낄 때. 두둔.
두둔, 두둔. <laughs> 전체적으로 먹기 위하여.
풀 작전.
다리부터 먹어볼까?
그래.
자, 너 먹어, 이거. 나 이거 먹을게. <gasps> 여러분.
대박 사건.
너 먹을래?
나는 spicy mayo.
난 칠리.
응.
진짜 맛있다.
대박. 나 이거 너무 부셔버리고 싶어.
해봐.
부셔보고 싶어.
보여줘. 언니, 보여줘요.
어떻게 하는 거야? 이거.
대박.
잡사.
잡숴봐.
잡숴봐. 나 먼저?
잡숴. 대박이다 진짜.
장난 아니야.
사정없이. 전체적으로 진짜 실하다. 근데 약간 지금 기분이 좋은 게 야만인처럼 먹는 거 너무 좋아. 뭔지 알아?
진짜 먹는 거 같고.
막 손으로 막. 근데 재밌다. 먹으면서 막 망치질하고.
그치? 애기들이 좋아하겠다.